주일 아침에 사도행전을 설교하고 있습니다. 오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영광스러운 교회를 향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상에 세워진 교회들 가운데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교회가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경험하고 있듯이 사람은 연약하고 불완전하지요. 한계적인 존재입니다. 사람들의 모임인 교회도 그러합니다. 교회를 창설하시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삼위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는 결국 영광스럽게 완성될 것이지만 영광스러운 교회를 향해 나아가는 지상의 교회들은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연약함과 불완전함이 남아 있습니다. 교회 안에 알곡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가라지도 섞여 있습니다. 외적인 위협과 내적인 갈등으로 몸살을 앓기도 합니다. 지상의 교회들은 성장과 침체, 부흥과 쇠락을 경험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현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예루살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전반부에는 예루살렘 교회의 긍정적인 모습이 부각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뒤로 갈수록 예루살렘 교회의 연약한 모습이 군데군데 드러납니다. 오늘은 예루, 예루살렘 교회의 아름다운 시작을 보면서 어떠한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으로 충만했던 사도들과 성도들에 의하여 시작된 교회였습니다. 처음에는 백이십 명 정도였지만 이내 대형 교회가 되었습니다. 구성원들은 크게 두 부류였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헬라파 유대인들입니다. 히브리파 유대인은 이스라엘에서 태어나 이스라엘 내에서 살고 있던 유대인으로서 히브리 말을 사용하는 자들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외국에서 살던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서 헬라어를 사용하는 자들입니다. 이 두 부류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거행되는 오순절 축제에 참여했다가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회심하여 세례를 받고 성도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시작하고 있는데 그 앞에 이 장 사십일 절을 보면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삼천 명이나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 예루살렘 교회의 회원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사십이 절을 보게 되면 그들이 어떻게 교회 생활을 했는지 아주 간결하게 네 가지 일에 힘썼다고 합니다. 사십이 절, 본문 사십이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첫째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데 힘썼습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데 힘썼습니다.
삼천 명이나 되는 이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교회의 정식 회원이 되었지만 그들의 신앙 수준은 초보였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심령에 내주하고 계시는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려는 열정을 갖게 하셨습니다. 더구나 이스라엘의 여러 지방이나 외국에서 오순절 축제에 참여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왔다가 예루살렘 교회의 일원이 된 성도들은 곧 자기 집으로 돌아가야 했기에 예루살렘에 체류하는 기간 동안 말씀을 배우는 일에 힘썼다고 보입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은 당연히 사도들이었습니다. 사도들이 가르쳤던 말씀의 주 내용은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이었을 것입니다. 사도들은 예수님과 삼 년간 같이 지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에서 들었습니다. 중요한 말씀들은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푸신 기적들도 가장 가까이에서 목격했습니다. 예수님의 생각과 말과 행동 하나하나를 곁에서 보고 들었습니다. 사도들이야말로 예수님의 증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사십 일간 제자들에게 여러 번 나타나셨습니다. 그때 구약 성경을 풀어 해설하시면서 자신이 구약 성경에 예언된 바 그 메시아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 때문에 실망하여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이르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이 선지자들 구약의 선지자들을 말합니다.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어, 히브리어는 메시아죠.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 구약 성경이죠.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메시아, 자신이 메시아라는 뜻이죠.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열한 제자에게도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 구약 성경 전체를 가리킵니다. 구약 성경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사도들은 예수님에게서 구약 성경의 가장 중요한 주제를 사사받았습니다. 구약 성경에 약속된 그 메시아, 유일한 구주와 주님이 예수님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초대교회 당시에 사도들보다 더 정확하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증언할 자는 없었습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사도들에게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들을 낱낱이 기억하도록 신령한 지혜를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래서 사도들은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전수할 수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도 만사를 제쳐놓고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자 힘썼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타지나 타국에서 온 이들은 더더욱 열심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을 것입니다. 곧 자기 집으로 돌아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사도의 가르침이 기록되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것이 바로 신약 성경입니다. 신약 성경은 구약 성경을 바탕으로 하고 있기에 사도의 가르침은 신구약 성경 전체라고 해도 좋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구약 성경을 착실하게 공부한다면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성경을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열심히 한 것 가운데 하나는 성경을 가르치고 배우는 것이었습니다. 새 담임 목사님이 부임하시면 성경을 체계적으로 가르치기 위하여 힘쓰실 것인데 지금보다 더 성경을 착실하게 배우시기 바랍니다. 아, 둘째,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서로 교제하기를 힘썼습니다. 서로 교제하기를 힘썼습니다. 교제의 원인, 원어는 코이노니아입니다. 한글 성경에서는 교제, 교통, 사귐, 참여, 나눔, 연보 등으로 번역했습니다. 이웃에게 구체적인 사랑과 섬김을 베푸는 것이 교제입니다. 간단히 표현하면 더불어 사는 것이 교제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코이노니아를 실천하는 교회였습니다. 사십사 절 보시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 성도들이 모이기를 힘썼고 모여서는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 통용했습니다. 사십오 절입니다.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습니다. 사십육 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습니다. 성전에서 모임을 한 후에 삼삼오오 성도의 집으로 흩어져서 식탁의 교제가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루살렘 교회는 초기부터 대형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 삼천 명의 성도들 가운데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성도들도 있었겠지만 가난한 자들도 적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해진 성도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 자신의 재산을 즐겁게 나누었습니다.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된 성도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 그들에게 큰 기쁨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 같은 나눔이 한두 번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지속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사 절 삼십칠 절입니다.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앞서 말씀드렸듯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던 자들만 아니라 오순절 축제에 참여하기 위하여 타 지방이나 타국에서 온 순례자들도 꽤 많았습니다. 축제가 끝난 후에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좀 더 받아야 했기 때문이겠죠. 그래야 자기가 살던 곳으로 돌아갔어도 예수님의 충실한 증인으로 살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예루살렘에서 좀 더 지내려면 숙박비가 더 필요했을 것인데 자신들이 갖고 온 여비가 거의 바닥이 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거주하던 성도들이 재산과 소유를 내놓았습니다. 집을 열어 숙식을 제공했을 것입니다. 그로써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한 가족이 되었음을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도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보여준 코이노니아의 정신과 태도를 본받아야 합니다. 그 기본 정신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 내 가족이다. 예수님의 가족이 누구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말씀 가운데 아주 중요한 것 하나가 새 계명이죠. 서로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 제대로 된 사랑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니라. 지극히 작은 자를 사랑하고 섬겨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사도들이 성도들에게 전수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자. 그래야 교회다운 교회가 아닌가. 그래야 세상을 변혁하는 대안 공동체가 아닌가. 서로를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임을 세상에 생생하게 보여주자. 그 말씀에 순종하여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서로를 사랑으로 섬겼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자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를 생생하게 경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걸 어디에서 경험할 수 있을까요? 목장입니다. 넓히면 소그룹입니다. 소그룹 안에서 형제 자매들이 힘을 다해 서로를 사랑하고 섬길 때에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된 것을 생생하게 경험합니다. 그 소그룹에서 천국을 맛봅니다.
그런 소그룹이 많을 때에 한밭교회는 천국을 반영하는 대안 공동체가 되지요. 한밭교회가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떡을 떼는데 힘썼습니다. 떡을 떼는데 힘썼습니다. 사십육 절을 보면 집에서 떡을 뗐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집에서 식사를 같이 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사십이 절에서 떡을 뗐다는 것은 관용구로서 성찬식에 참여했다는 뜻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날 저녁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셨는데 그때 첫 성찬식을 거행하셨습니다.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하셨고, 포도주 잔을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모일 때마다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나의 죽음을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찬식이죠. 예수님의 분부를 따라 사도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설립한 후에 교회로 모일 때마다 성찬식을 거행했습니다. 확장하면 공동 예배를 드린 것이죠. 예루살렘 교회는 성찬식과 공동 예배를 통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며 자신들이 교회의 지체임을 확인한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공동예배와 성찬식이 얼마나 소중한지 절감했기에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공동예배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공동예배 중에 거행하는 성찬식에 참여함으로써 힘과 용기와 지혜를 넉넉히 얻었습니다. 공동예배와 성찬식에 참여한 성도들은 한 주간을 살아갈 넉넉한 힘과 지혜를 얻은 후에 세상으로 흩어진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위하여 살고 예수님을 위하여 죽는 예수님의 충실한 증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한밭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려면 성도들이 함께 모여드리는 주일의 공동예배가 살아나야 합니다. 공동예배 중에 거행하는 성찬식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의 몸임을 실감해야 합니다. 공동예배와 성찬식을 통하여 삼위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신령한 힘과 지혜를 풍성히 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넷째입니다. 넷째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공동기도회를 통해 설립이 되었지요. 백이십여 명의 성도들이 예루살렘의 한 다락방에 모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고 일 장 십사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던 성도들에게 성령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들과 성도들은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생생하게 체험했습니다. 사도들과 예수, 사도들은 예수님과 삼 년을 같이 지내면서 예수님의 기도 생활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새벽에 규칙적으로 기도하시고 때로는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기적을 행하실 때에도 먼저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원천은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는 것이었는데 그 교제의 근간이 바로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은 사도들에게 기도에 대하여 다양하게 가르쳐 주셨지요. 기도의 내용은 물론 기도의 태도까지 반복하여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들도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도 자연스럽게 사도들의 본을 따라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기도로 시작되었고 기도를 통해 더 건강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사도의 가르침에 순종하기 위하여 기도했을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형제 자매들을 구체적으로 사랑하고 섬기기 위하여 기도했을 것입니다. 형제 자매들의 문제와 아픔을 끌어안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공동예배와 성찬식에 큰 은혜가 임하기를 바라며 기도했을 것입니다. 구원받는 영혼들이 더 많아지기를 기도했을 것입니다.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사도들에게 영적인 권위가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고 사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죠. 그 대표적인 표정이, 표적, 표적이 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사십 세가 되도록 걷지 못했던 장애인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고 있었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그 장애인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쳐서 걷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적이 일어난 때를 삼 장 일 절에서 밝히고 있죠. 삼 장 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갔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구 시는 오후 세 시입니다. 사도들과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도 유대인들의 정규 기도 시간을 지킨 것으로 보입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오전과 오후와 저녁에 규칙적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세 번의 기도 시간 가운데 오후 세 시의 기도 시간에는 사도들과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성전에 모여 함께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 성전에 모였던 장소가 예루살렘의 행각이라고 삼 장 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하루에 세 번 규칙적으로 기도 시간을 갖는 것이 힘들 수 있다고 보입니다. 하지만 한국교회는 공동기도회의 좋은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 새벽기도회와 수요기도회입니다. 공동기도회에 열심히 참여하여 기도하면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같은 시간에 함께 모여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삼 년간의 공사역 가운데 시작과 마지막에 시장 바닥이 되어버린 예루살렘 성전을 청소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성전은 성도가 함께 모여 기도하는 곳입니다. 역으로 말하면 함께 모여 기도하지 않는 성전은 성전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의 회복은 기도의 회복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사도들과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 성전 동편에 있는 솔로몬의 행각에 모여 기도함으로써 비로소 성전이 회복되기 시작했음을 사도행전이 밝히고 있는 것이죠. 사도들 가운데 베드로와 요한이 핵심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도의 동역자였다는 것이 우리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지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두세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늘의 하나님께서 기쁘게 응답하신다고 예수님께서 친히 약속하셨습니다. 공동기도와 합심기도의 위력은 함께 모여 기도해 본 사람들만이 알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함께 기도하는 친구가 있습니까? 기도의 동지들이 있습니까? 부부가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래야 예수님의 능력 있는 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처럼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도 기도해야 하지만 교회로 모여 함께 기도하는 공동기도회에도 열심히 참여해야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장애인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걸어나, 그, 일어나 걸으라고 선포하면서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그랬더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다닐 수 있게 되었다고 삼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후 세 시에 공동기도회를 하기 위하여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갔는데 그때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고 있던 장애인을 만났고 그를 고쳐주었습니다. 기도 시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 중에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그만큼 기도는 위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두 가지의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의 목적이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는 거죠. 다른 하나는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있는 그 능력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의 태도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며 그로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한밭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려면 기도에 힘쓰는 성도들이 많아야 합니다. 언제 기도해야 할까요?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집에서, 회사에서, 학교에서 어디서든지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곳이 다 기도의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지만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기 위하여 매일 시간을 정하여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게 정해놓은 시간에 규칙적으로 기도하면 기도하러 나아갈 때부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언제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 있지만 교회의 공동기도회인 새벽기도회와 수요 저녁기도에 참여하여 함께 기도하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그럴 때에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무엇을 기도해야 할까요? 찬양과 감사, 회개와 간구, 치유와 회복을 위한 중보기도, 교회와 선교와 전도를 위한 기도 등 기도해야 할 제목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하지요. 삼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기도의 응답의 약속을 믿고 간절히 겸손히 기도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힘썼던 것 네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성경을 열심히 배웠습니다. 서로 교제하기를 힘썼습니다. 공동예배와 성찬식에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그랬더니 교회가 더 건강해졌습니다. 많은 기적들이 나타났습니다. 사십삼 절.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사십칠 절 중반절. 영혼구원의 역사가 크게 일어났습니다. 사십칠 절 하반절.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크게 영광을 받으신 것이죠. 우리 한밭교회도 예루살렘 교회처럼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을 열심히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 서로 사랑으로 교제하고 섬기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를 생생하게 경험하는 교회, 공동예배와 성찬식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생생하게 경험하는 교회, 기도에 힘쓰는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입니다. 한밭교회가 더욱 건강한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열심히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 서로 사랑으로 교제하고 섬기는 교회, 공동예배와 성찬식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생생하게 경험하는 교회, 기도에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한 일원이 되게 하시고 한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한 목소리로 서로 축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